공유는 못 먹는가? 공유 뭐해? 공유? 공유 뭐해? 나가고 싶어? 나갔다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뭘 또 나가? <laughs> 말해? 그렇게 나가고 싶어? 나갈 거야. 수다정이네, 수다정이. 야! <laughs> 공유. 무슨 소리야? 언짢아 아주? 공유, 나가고 싶어? 응. 말 따라가고 싶어? 공유, 무서워? 공유. <laughs> 귀여워. 공유, 앉아봐. 왜 또 뭘 봐? 공유 왜 그래? 힘들어? 응?
아니 내일 그러면 일 안 가셔? 안 가시면 가셔면 좋지.
공유, 다 먹었는데 배고파? 이제 간식놀이 할 거야, 간식놀이. 짜잔. 오늘도 노즈워크랑 이거 해보자. 알았지? 알았어? 예쁘다. 응? 공유야, 간식을 못 찾아, 왜? 꺼내 먹어. 여기죠, 여기. 그 속에 있어. 먹었어? 공유야, 여기, 여기 봐봐, 여기. 여기서, 여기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장난감 쓸 줄은 몰라. 이거 해봐, 이거. 공유, 이거, 이거, 이거. 여기, 여기, 여기. 공유. <laughs> 귀여워. 공유 왜? 더 먹고 싶어? 더 먹고 싶어? 공유, 그거 좋아? <laughs> 그거 좋아? 간식이 나오는 매트야? 어? 귀여워. 오, 찾았어. 울. 여러 개 있어. 많이 숨겨놨어, 공유. 다 찾아봐. 울. 저기도 있어, 저기. 저기. 응, 귀여워. 괜찮은데? 그냥 모자도 있고. 13,000원 치고. 어? 그렇게 짧지도 않고. 괜찮은데? 추울 때 이거 쓰고 가야겠다. 아침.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 귀여워. 무서워? <laughs> 꼬리가 이렇게 쑥 들어갔어. <laughs> 모자 처음 써봐서 그래? 귀여워. 공이 바보야? 왜 안 만져? 응? 이거 싫어?
오이. 옳지. 이쪽 손. 옳지. 옳지. 에이, 착해. 엎드려. 옳지. 아이고. 두 손. 옳지. 잘난 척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잘 씹어먹네. 오이도 잘 씹어먹어. 귀여워. 디즈니 나오는 그 강아지 같다.